근데 진짜 뜬금없는데 그거 아세요? 그 바나나킥 초코맛 있는데 단종된 거 아세요, 여러분? 아니 아까 아까 그 막 막 유튜브 쇼츠 싹싹 넘기는데 그런 게 있더라고요. 아니 진짜 초코 바나나 킥이 있는데 단절됐대. 근데 그게 왜, 왜 단절됐냐면은 왜, 왜 단절됐냐면은 <laughs> 왜, 왜 단종됐냐면은 맞춰봐. 왜 단종됐게? 왜, 왜 단종됐게? <laughs> 설마 설마 묵냐 설마 설마 구분이 안 돼서요. 똥처럼 생겨서요. 개노맛이라서요. 응아처럼 생겼나요? 저 보여드림 보여드림. 초코맛 바나나 킥이 나왔는데 바로 바로 단종됐음. 응. 보여드림. 초코 바나나 킥이 나오기까지 삼십팔 년이 걸렸다. 초코 바나나 킥이 이천 원으로 육백 원 더 비쌉니다. <laughs>
결국 오늘도 고퍼근스로 가는구나. 고퍼근스 S.
<laughs> 야, 근데 맛있어 보이지 않아? 근데? 단종 오케이. 이거 근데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 좀? 맛동산도 살아있는데 너무하다고?
아니 근데 맛동산도 살아있는데 너무하네.
맛동산은 괜찮잖아. 맛동산이 왜? 아니 맛동산은 괜찮잖아. 진짜 전혀라고요? 똥이라고요?
그래도 배변 패드에 눈 걸보니 애가 똑똑하네.
<laughs> 뭔 배변패드야? 진지하게 웰키똥이랑 구분 어떻게 하냐고? 아니 근데 좀 맛있어 보이지 않아? 약간 뭔가 안에는 바나나인데 겉에는 약간 초콜릿 싹 하면서 약간 바삭바삭 초코초코한 느낌?
유튜브 보고 왔는데 유튜브랑 다르게 하나 없어서 좋네요.
감사합니다. 유튜브 유입 감사합니다. 개똥도 약에 쓴다뇨?
개똥도 약에 쓰려면 없다더니.
어. 초코가 아니면 어떡하나요? 뭔 소리야. 초코 바나나 케이크니까 초코지. <laughs> 초코 바나나 케이크니까 초코지. 그럼 뭔데. <laughs> 두리번 거리면서 몰래 한 움큼 덥석 먹고 싶게 생겼다고?
두리번거리면서 몰래 한 움큼 덥석 먹고 싶게 생겼네 크크.
그 뭔, 뭔 약이야? 이걸 왜 남몰래 먹어요? 남들 앞에서 이거 먹기가 부끄러? 어? <laughs> 비주얼이 예쁘거나 먹음, 먹음직스럽진 않지만 <laughs> 초콜릿 바나나의 조합은 이미 검증된 여러 과자들처럼 괜찮으니 충분히 도전해볼 만합니다.
야, 쟤 똥 먹는 거 아니야?
아, 그렇다고 하네요. 도전해볼 만하다고 하네요. 어, 도전, 도전! 어, 도전! 음, 도전, 도전까지. <laughs>
이것이 문제 저기 중 진짜 똥을 고르시오.
진짜 똥, 뭔 소리야! 달콤한 냄새가 나는 게 진짜 똥이지.
크크.
응? 그게, 그 무슨 말, 말이 안 되는, 음.
그 뭐 말도 안 되는. 레알 레알 레알. 응. 초코 바나나 킥이 망한 이유. <laughs> 이야. <laughs> 미친. <laughs> 진짜, 진짜, 진짜. 아, 근데 먹어보고 싶다. 먹어보고 싶은데 이거 진짜로 단종됐대요. 진짜로 단종돼서 이제 못 구한대. 아니, 진짜로. 어, 먹어보고 싶은데. 이. 아니, 근데 맛동산, 맛동산은 비주얼 괜찮지 않나? 그게 좀 아쉽네. 저도 안 먹는다고요? 왜? 맛동산 초코맛. 견과류를 좀 많이 드셨나? 뭔가, 그러니까 뭔가 옥수수 박힌 <laughs> 느낌인데? 음.